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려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일 장 칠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여기 보니까 구름 타고 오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구름이라는 말은 하늘의 구름이라는 말이 아니고 은혜와 진리를 구름이라고 합니다. 구름에서 비가 나오죠. 비는 물이죠. 물은 생명의 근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으로 오십니다. 즉 성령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오십니까? 우리 영혼을 살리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물로, 피로, 구름으로 우리를 돕는 것입니다. 구름은 은혜를 말하는 것이며 비는 생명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손오공처럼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은혜와 진리와 생명을 주시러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하늘의 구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하늘의 구름이 아니라는 것이 데살로니가 사 장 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고 공중으로 데리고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공중은 천국을 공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오실 때는 은혜와 진리와 생명을 주러 오시는 것입니다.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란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로마인의 창으로 찌른 것을 말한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전부 찌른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뭐라 했습니까? 검주러 왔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구절이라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전부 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안 합니다. 그러면은 거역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라 했습니다. 근데 안 합니다. 그러면은 거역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찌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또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심판날에 예수님을 잘못 믿는 사람도 본다는 말입니다. 여기 또 애곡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안 믿는 사람은 안 믿어서 애곡하고 믿는 사람은 창질해서 애곡하고, 창질해서 애곡한다는 것은 성경 구절을 가지고 자기는 행하지 않으면서 남을 구절로 찌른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애곡하고, 그런데 이방인은 창질을 안 합니다. 단 안 믿는 거 하나뿐입니다. 여기 또 땅의 모든 족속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땅의 족속이란 우리 몸이 땅인데, 즉 거듭이 안 난 사람을 말하는 것이며 거듭이 나면 옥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거역하면 예수님을 찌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날에 애곡하지 말고 지금 우리는 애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리대로 산다면 이것이 환난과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나에게 못된 짓을 하였다고 한다면 생명 안에 있는 사람은, 즉 거듭난 사람은 마음속에서 용서를 해주는 것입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저 사람을 용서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음속으로 기도한다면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욕을 하고 돌아선다면 주님, 즉 진리를 거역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 사랑해라, 이 말씀을 완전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만약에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나도 모르게 위급할 때 이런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남의 죄를 용서할 때 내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잘못을 용서하리라. 만약에 용서를 안 하면 은혜가 소멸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용서의 비밀입니다. 어떤 믿음이 좋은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무슨 용서냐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의 죄는 예수님을 믿을 때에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으로 사해졌고, 예수님을 믿는 뒤로부터의 죄는 형제의 죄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조건입니다. 위치가 완전히 틀립니다. 무조건 형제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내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용서의 비밀입니다. 믿지 않을 때는 어떤 죄든 용서를 받습니다. 하지만 믿고 나서는 형제의 죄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 환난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진리대로 산다면 자동으로 환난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고생을 환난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노숙자가 제일 환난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겠죠? 진리대로 사는 것이 환난입니다. 십 절을 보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주의 날이 육의 말과 영의 말이 있습니다. 육의 주님의 날은 일요일을 가리킵니다. 그 당시 월요일 날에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는데 그 월요일 날이 오늘날 주일인 것입니다. 주의 날이란 지금 일요일이니 월요일이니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오늘 주님을 만났으면 그날이 바로 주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날이 내 삶 속에서 계속 되어야 합니다. 일요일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난 날까지 주의 날이 되어야 합니다. 내 날이 아닙니다. 내 날은 내 맘대로 살고 주의 날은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주의 날입니다. 찬송가에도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거듭난 그날이 주의 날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를 위해 일을 해야 합니다. 요한이가 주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일곱 교회의 특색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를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아주 온전합니다. 진리와 섬김과 충성과 봉사와 사랑의 모든 것이 아주 온전합니다. 사랑도 충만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사랑, 즉 첫사랑이 없었습니다. 첫사랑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첫이 들어가면 무조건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었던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사람의 사랑으로서는 아주 훌륭합니다. 윤리, 도덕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교회입니다. 행위와 수고와 인내와 사람의 사랑과 충성과 봉사와 모든 것이 좋아서 예수님께 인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첫사랑이 없어서 촛대를 옮기겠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의 생명, 첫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서머나 교회가 있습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마음이 풍요로운 교회입니다. 환난은 심한데 마음이 풍요롭습니다. 근데 누구에게 고통을 받냐면요, 유대인에게 고통을 받습니다. 고통을 받는 이유는 율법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 십일조를 내야 한다, 헌금을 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로마서 십 장 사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믿는 자의 의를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율법 아래에서는 예배가 있고, 예배가 히브리어에서는 제사입니다. 복음 안에서는 예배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가 아닌 모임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모임이라는 용어를 썼으며 모이기를 힘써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이것 때문에 유대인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유대인에게 핍박을 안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유대인과 같이 어울리면서 율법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일곱 교회 중에서 오직 의로운 교회 두 교회가 있었는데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만 유대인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 두 교회는 율법을 안 지켰습니다. 세 번째로 버가모 교회가 있습니다. 발람의 교훈을 따랐던 교회입니다. 즉 기복신앙을 따랐습니다. 네 번째로 두아디라 교회가 있습니다. 이세벨의 교훈을 따랐던 교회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원주의 신앙이 있습니다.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세벨의 교훈은 우상신앙입니다.
오늘날 다원주의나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세벨의 교훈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기복신앙은 발람의 교훈을 따른 사람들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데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요, 구원도 아직 안 된 사람이 주님의 성품은 조금도 없고 아주 무자비한 사람, 그 무자비함이 하늘을 찌르는 사람인데, 즉 옛날 체험 가지고 구원이 있다고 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근데 주님은 말씀합니다. 살았다고 하나 실상은 죽었다고 합니다. 나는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은 나는 살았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생명이 없다라고 합니다. 현재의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전부 구원파에 속합니다. 다만 정도가 조금 다를 뿐입니다. 진리를 바르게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 이 땅에서 생명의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무슨 구원을 받았습니까? 육의 구원과 영의 구원은 다 받았으나 생명의 구원은 우리가 사후에 가서 받는 것입니다. 육의 구원 받는 사람 이 땅에 많이 있습니다. 대통령과 재벌과 검판사 등등 부와 명예와 권세 다 받았습니다. 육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육의 구원 받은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육의 구원과 영의 구원은 다 받았으나 생명의 구원은 부활에 이르러야만 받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 말은 육이요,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구원도 육의 구원과 영의 구원과 생명의 구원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아직 생명의 구원은 못 받았습니다. 그러나 육의 구원과 영의 구원은 다 받았습니다. 생명의 구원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바로 사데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적은 능력이란 뭘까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내 마음속에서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 이것을 적은 능력이라고 합니다. 은혜를 육체로 받았으면 큰 능력, 병든 자 고쳤으니 큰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귀신을 쫓았으니 큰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내 속에서 되어지는 것, 나만 알지 옆에 사람은 모릅니다. 그래서 적다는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음성은 세미하다고 하였습니다. 되어지는 말씀을 세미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말씀 한 구절이라도 되어지면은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하고 간구해서 되는 것이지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교회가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인데요. 한 군데서 뿌리를 못 내리고 사방팔방 다니는 교인을 말합니다. 신앙도 열심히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구분이 안 갑니다. 말씀이 되어진 사람은 뿌리가 빌라디아에서 온 것이고, 그리고 마음이 의와 희락과 평안으로 누리고 있으면 서머나에서 온 것입니다.
마음에 의와 희락과 평안이 풍족한 것이 부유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부유한 것은 의와 희락과 평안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양식이며 풍족하다는 것입니다. 화평이란 남에게 주는 것을 화평이라고 합니다. 희락이란 내 속에서 넘치는 것을 희락이라고 합니다. 의란 희락과 화평이 내 속에서 나타나는 행위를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일곱 금촛대가 나옵니다. 처음에 신앙의 기초 부분에서 하나님의 성품 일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일곱은 주님의 성품을 가리키는 것이며 여기서 금촛대라고 하였습니다. 금은 변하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일곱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금촛대라는 말은 예수님의 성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촛대라는 말은 불이 켜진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들, 일곱은 주님의 성품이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받은 사람은 불이 켜진 사람들입니다. 불이 켜진 사람은 성령이 사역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불이 꺼진 사람은 성령이 사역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또 십삼 절에 보니까요, 촛대 사이에 주님이 거니신다는 말이 나옵니다. 주님은 성품 가운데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성품으로 삽니다. 개는 무슨 성품으로 삽니까? 개 성품으로 삽니다. 돼지는 돼지 성품으로 삽니다. 예수님이 금촛대 사이에 사신다는 말은 주님 성품이 있는 곳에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수면에 운행하신다는 말이 나옵니다. 수면이나 물이나 같은 말입니다. 신앙 기초 부분에서 물도 주님의 성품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오른손이란 말이 나옵니다. 오른손이란 예수님의 권세를 가리킵니다. 이 권세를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권세를 오른손이라고 합니다. 권세란 내 편, 내 것, 내 소유 이런 말을 뜻합니다. 오른손에 일곱 촛대와 일곱 교회를 붙잡고 있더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범죄하지 않는 한 나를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내가 굳이 싫다고 한다면 예수님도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자유의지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에 의해서 네가 알아서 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선악과를 먹든지 안 먹든지 네가 알아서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준 것은 사람의 자유가 있어야 사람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한다면 사탄이는 예수님에게서 빼앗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탄이를 택한다면 예수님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놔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만물보다 크신 주님께서 아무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다른 영이 내 믿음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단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어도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거짓말이며 이단들이 하는 말입니다. 한번 구원을 받으면 영원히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어림도 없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성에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공의가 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공의를 모르니 그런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누가 악과 선을 행하는지 분초마다 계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보내서 계산을 합니까? 천사들을 통하여 매일같이 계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른편이란 하나님이 권세 가운데 두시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 한 절대로 다른 영이 빼앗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변하면 하나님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하나님은 허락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